야, 이게 뭔 꽃이? 야, 아주머니네는요, 꽃을 엄청 많이 심어놨어요. 꽃 좀 봐. 어, 이게 백합이나? 엄청 예쁘네, 꽃이. 이거는 무슨 빨간색, 가까이서 보면 더 이쁩니다, <laughs> 꽃이. 어, 바람이 부니까 시원하다. 시원합니다, 아주. 이거는 뭔 꽃이요? 아, 아주머니가 꽃을 하여튼 무지무지 많이 심어놨습니다. 이 마당, 마당 앞에 다 꽃입니다. 다, 다 꽃이에요. 다. 오, 요거는 뭔 꽃이요? 와, 이쁘다. 이뻐요, 이뻐, 꽃이. 안녕하세요.
뭐로 사가지고?
뭘 사갖고 왔나고요? 비린내가 나는 거예요, 비린내.
아, 나 비린내는 아무도 아무지 말라.
비린내 나는 거 못 잡수잖아. 아유, 그죠?
내가 뭐?
냄새가 나서 어떻게 먹나? 그지?
그러니까 내가 비린내 나는 거 진짜 안 먹는다 그랬잖아.
냄새가 나서 어떻게 먹어, 비린내 나는 거. 그래. 그러니까 아저씨는, 아, 아저씨는 잡수잖아, 아저씨는.
나 그런 적 있어. 아, 그래도 그렇지. 난 내가 다 캤어요.
뭐 마늘을 캤네? 벌써 다 캤어요?
응. 아, 나 캐가지고 영이라고 지금 며칠이 삼 일 동안.
옥계육쪽마늘.
응.
옥계육쪽마늘. 비린내 나는 거 이거 어떡하지, 그럼?
뭔데?
야, 그 왜 물어봐요, 왜?
뭐?
못 먹, 안 먹는다며 왜 물어봐?
근데 왜 가지고 들어와, 그럼?
<laughs> 어?
왜 가지고 들어와?
대구하고 새치, 이면수.
어? 대구하고 새치? 딱 맛있는 고기네.
그거 무어놓고 삶아 먹으니 맛있더라고.
<laughs> 어, 어, 어.
예.
그러면 이거는 새치도 돼.
아니, 그러니까 이제 반은 아줌마 잡수고, 반은 제가 갖고 가고 이러려고 사왔어.
응. 아, 그러면 왜?
제가 혼자 사니까 많이 못 먹잖아. 예.
아, 그랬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얼른 반 덜어놓고 반을 줘, 줘야 돼.
어, 번호 아저씨가 덜어줘야 <laughs> 갈 때 잊어버리면 우리가 다 먹고.
가, 갈 때 잊어버릴라 또.
<laughs>
더 잡수면 뭐. <laughs> 아, 이거 끊으면 안 되고 돌은 묶어야 돼.
아저씨는
아, 참 테이프는 끊어야 된다.
아니, 테이프를 끊어야지.
테이프는. 야, 마늘 벌써 다 캤네.
응.
아저씨는 뭐 좋은 기술 배우셨네요.
이 기술이 아니래요. 요새 유치원 학생 애들도 다 해요. 아유.
그래, 아무 그거 배워야지 하지요.
아, 이거 뭐 배우고 겨, 경로당 가서 가르쳐 달라 그래요. 가르쳐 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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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 시청에 가서 가르쳐 달라 그래. 그럼 가르쳐 줘.
동시청?
이건 가르치는 데도 없어요.
예.
아, 오늘 또 삼천, 그, 또 거기 들렸다 왔어요.
아니야, 유튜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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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그 유튜브 저기 시청에서도 가르쳐 줘요.
뭐, 이거 대구만 사왔구만.
시청에서도. 아, 바, 밭을 까, 까만 콩 심었다고요?
이거 같이 어.
마늘 다 캐버렸네. 없네.
좋겠지?
뭐 깨가 빨간 게 막 떨어졌나?
아, 우리 자두 이거 좀 따먹으라니 말아.
따먹으라고요? 이따 한 봉다리 따가야 되겠다.
응. 이거 봐, 자두 얼마나.
알았어. 갈 때 또 잊어버리고 또 그냥 가요.
이거 있잖아, 밭에.
이거 가봐, 가봐. 구, 구, 이 사람들이 밭을 봐야 돼.
그거 이거, 밭을 이걸 지금 여기에 콩 심어서 안 된다니.
먼저번에 제 영상 보면은 요 밭에서 하나 캐 먹던 영상이 있으니까 요, 요게 요즘 마늘밭이에요.
응. 어, 그게 밭이야.
마늘밭 다,
여기 지금 서리태 심었어, 서리태.
다 캤어요. 다 캤어.
다 캐봐.
근데 깨가 뭐 이래 많이 달렸나?
어, 우린 저기만 있나, 여기만 있는 거.
이야,
자두 엄청나지. 따 먹어봐야 얼마나 맛있다고.
땅바닥이,
땅바닥에 떨어진 거는 못 먹어. 벌레 먹은 거야.
땅, 땅, 땅바닥이 시뻘겋다.
이, 이렇게 저 빨간 걸 따 먹어야지.
이거, 이거 하나 따먹어.
요거, 요것도 있죠.
요걸?
어.
이게 자두라고요?
자두.
뭔 자두가 이렇게 작아?
아니, 이제 그래가지고 빨개가지고 크는 거라고.
아, 맛있다.
맛있지.
이건 머루 아닌 머루.
어, 모루.
음, 머루가 이래 많이 달렸나?
아, 모루도 엄청 열었어. 이거 양파도 이렇게 잘 뺐다.
양판 집에서 먹어야지 뭐.
그러니까 별거 없어.
마누랑.
자두 맛있지?
네, 맛, 이따 갈 때 몇 개 따가지고 가야 돼.
어, 많이 따가.
아시는 오늘도 일하러 가셨나봐.
우리 아씨는 요즘에 일하기 바빠. 그래 내가 만약 우리 아씨하고 둘이 캐다가 그러니까 뭐 삼 일을 캤다고 안 그래 내가.
그, 그 마늘은 누가 캤어요? 안 오는 날에. 그거 한번 까보자고. 몇, 몇 개나, 몇 개나 되나. 옛날부터 옥계 육쪽 마늘이 유명했어요, 아주.
근데 나 이거 깔 수도 없어.
응. 그래서.
어, 나 손이 아파가지고.
저, 저, 저 아주머니, 저, 아, 아,
나 요, 요 봐, 요거, 요거 작은 거만, 이거 우리 작은 거 깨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봐요. 이게 육쪽 마늘이잖아요.
아, 이, 이게, 이게 여섯 개예요?
이거, 지금. 예. 이게 제일 작은 마늘이야.
어. 그걸 까봐야 알지, 뭐. 이걸 한번 까보자고, 이거 굵은 거.
이걸 내가 깔 수가 없다고.
이제 봐.
그, 몇, 몇 개 들었나 한번 까보자.
그것도 그래. 그렇게 딱 굵어.
옛날부터 여기 강릉 옥계 마늘이 아주 유명했어요.
유명, 유, 유, 유명하고 말고 뭐, 뭐, 여기 마늘로 비싸대 해도 다 그거 알아줘 준다니요.
우리 아재야, 아재.
한 삼십, 삼십 년 전에 우리 노장님하고 옥계 장날에 마늘 사는데 뭐 세다기 팔러 왔는데 마늘값을 삼만 원인가 그때 당시에 주고 노장님이 만 원 더 주, 더 주더라고.
응.
어머, 그래?
과자 사주라고. 뭔 애를 놓고 마늘 팔
아이고,
우리 아재가 이 된장 이거 해가지고 너무 맛있는데.
그러고.
음, 씨, 백개 다 자라.
아니 진짜 우리 아재 된장 하는 거는 그러니까 내가 쪼개기 힘들다고 내
이게 뭐 왜 이래 안 쪼개지나? 안주, 안주 이게 싱싱해가지고.
어, 손 조심하세요.
쪼개기 힘들다고 나는 그래가지고 마늘도
손, 조, 손 조심, 손, 손, 손 조심하시라고.
예.
물에다가 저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야야. 대오, 대오 모지다.
쪼개기도 힘들어. 응. 요 아재 칼 조심해.
알았어요.
옥계 육쪽 마늘이 진짜 유명한 거 이거.
유명해요. 요, 그래가지고 요 옥계 마늘이 좀 비싸다 하거든요.
옛날부터 그랬어요.
비싸다, 비싸다 해도 막 그 좋다고서는 요 옥계 마늘을.
요즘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르지. 옥계 마늘이 왜서 좋은지. 야, 단단하다.
아이고,
한번 세보자고 몇 개인지.
요,
그 요즘엔 단단해가지고
세, 세, 몇 개요?
여섯 개잖아요.
여섯 개.
요, 요, 여기 세 개, 요, 여기 세 개.
예. 이게 옥계 육쪽 마늘입니다.
요, 육쪽 마늘.
예. 굵은 게, 아까 굵은 게 얼마라 했지? 이거 굵은 거 백 개 한 접에.
오만 오천 원.
굵은 게 오만 오천 원.
응.
저쪽에 좀 쨍 게 얼마라 했죠? 쨍 거? 쪽,
쟁여 사만 원, 그쪽에 삼만 원.
좀, 제일 굵은 거보다 조금 작은 거는 삼,
그거는, 그거는 사만 원, 그 옆에 거는 삼만 원.
요건 사만 원.
그거는 삼만 원.
요건 삼만 원.
그게 딱 씨 하는 거예요, 우리들 맨날.
시, 그럼 요, 요, 요 조그만 거 요거는?
아, 그거는 뭐 내가 이만 오천 원씩 받았는데 저번에 장에 가서.
예. 어,
그런데 뭐 아니 요게는 여기는 맞아.
예.
요게 요게 이만 오천 원이고 요게 아니 요게 사만 원이고 요건 삼만 원이고 요거는 내가 이만 원씩 받았어.
아, 제일 작은 거. 요건 장아찌 해도 되겠다.
아니 요게 제일 작은 건데 우리 이거는 또 이거보다 크잖아요.
예.
봐요. 이거 훨씬 크잖아.
예, 예.
요거는 작잖아 좀.
일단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아주머니 전화번호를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아, 그런데 그런데 그게 또 모르는 전화가 오면 또 저거 괜찮나 받아도 어디서 멀리서 전화 오면 못 받아.
감사. 그럼 제 전화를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전화번호 물어보시면 제가 전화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아주머니.
응.